서울 집값은 무조건 오른다. 서울 집값은 무조건 오릅니다, 여러분.
오, 장담하시는 건가요?
장담합니다, 진짜로.
오.
제가 오늘 여기서 이 얘기를 할 때 막 그런 얘기 안 할 거예요. 뭐 규제가 어떠니, 공급이 어떠니, 대출이 어떠니 이런 얘기 하나도 안 하고 그냥 서울 집값이 무조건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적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할 겁니다. 집이란 우리들의 최초의 세계이다. <laughs> 그것은 정령 하나의 우주다. 언제나 평등하지 않는 세상을 꿈꾸는 당신에게 바칩니다.
진짜 해요.
<laughs>
이거 친 거죠?
네, 켰어요.
칠게요.
네.
와.
<laughs> 왜 박수 쳐? 새로운 컨텐츠라서?
네.
아, 여러분 지금 신나 있을 때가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부동산 좀 정신교육을 하려고 어, 해요.
오.
오,
오늘 부동산 정신교육 시간입니다. 제가 매부리티비를 지금 이 년째 해오고 있는데 여러분들의 부동산에 대한 이해도가 너무 떨어져.
오,
특히 그 새로 오신 피디님은 주식만 너무 잘 알고 부동산을 너무 몰라가지고 내가 이 년 동안 매부리티비를 하는데 우리 컨텐츠도 안 보는 것 같아요, 우리 피디님들이.
아,
근데 우리 컨텐츠를 안 보는 이유가 있죠. 우리 컨텐츠가 재미가 없으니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희가 이제 주간 부동산 리뷰 작년에 이제 막을 내렸죠. 어, 막을 내린 이유는 조회수가 처참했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회생 방안을 어, 들고 왔습니다. 보는 사람도 재밌고 하는 사람이 좀 재밌어야 보는 사람도 재밌어 하는 것 같고, 여러분들한테 아주 자극적인 주제를 가지고 어, 매주 좀 재밌는 얘기를
오.
오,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주부리 때는 막 온갖 기사와 숫자들 막 가져와서 얘기할 텐데 여기서는 그냥 다 제 뇌피셜, 다 제, 제 뇌피셜로 하는 거니까 진지하게 들어주세요.
오.
그래도 기자의 뇌피셜은 좀 믿을만 하지 않겠습니까?
네.
제가 그래도
오,
맞아요.
부동산 삼 년 취재한 짬바가 있으니까 그걸 좀 믿어주시고, 이런 컨텐츠 한다고 하니까 뭐 이런 제목들을 갖고 왔어요.
오. 아, 좀 약간 부끄럽다.
어,
어...
이거 나간다고 생각하니까.
다 좀 별로죠? 첫 번째는 제목 없이 나갑시다. 그냥 어, 제목 없이
네.
네.
나가고 댓글로 좀 어, 재밌는 코너명 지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
자, 그래서 어제 첫 번째 주제가 제일 중요하니까 첫 번째 주제는 제일 자극적인 걸로 가져왔습니다.
오, 오,
서울 집값은 무조건 오른다.
오,
오.
아, 서울 집값은 무조건 오릅니다, 여러분.
오,
장담하시는 건가요?
장담합니다, 진짜로. 어.
오.
제가 오늘 여기서 이 얘기를 할 때 막 그런 얘기 안 할 거예요. 뭐 규제가 어떠니, 공급이 어떠니, 대출이 어떠니 이런 얘기 하나도 안 하고 그냥 서울 집값이 무조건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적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할 겁니다. 제가 가장 큰 오늘 강의의 비유로 가져온 게 이거예요. 집값은 설국열차다.
오,
설국열차 다들 보셨죠?
네.
네.
네, 어떤 내용인지 대강 아시죠?
네.
네, 이 구조를 뒷받침하는 두 가지 문장을 여러분이 머릿속에 기억을 해두셔야 됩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세상에 부자는 많다.
오,
첫 번째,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 문장이 좀 어렵습니다. 우리 사회는 유형적으로 초고밀, 무형적으로는 초연결 사회다.
오.
사실 이거는 제가 그냥 우리 사회에서 일어나는 모든 문제들의 원인, 이제 대한민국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생각하긴 하는데, 부동산도 이것 때문에 이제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어떤 얘기인지 이제 뒤에서 조금 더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히트한 드라마 보셨어요, 다들?
네.
네.
네,
어떠셨어요?
좀 짠했어요.
재밌었어요?
네.
왜, 왜 이분이 짠한 거예요? 집까지 잃어서 짠한 거 아니에요. 근데 왜? 우리한테 집은 필수재입니다. 필수재. 우리한테는 필수재지만 누군가한테 집은 지위재입니다.
오,
지위재.
오,
아.
무슨 뜻일 것 같아요?
약간 지위를 드러내는 어떤 수단.
어, 지위를 나타내는 재화라는 거예요. 이 질문 최근에 누군가한테 해보신 적 있으세요?
음. 저는 누군가 새로 오면 항상 물어보는데.
어디 사세요? 어, 어.
어, 니 어디 사노? 이러고.
소개팅.
어, 소개팅.
아,
네.
어, 소개팅
어디 사세요?
오,
할 때는 할 수 있지.
네.
근데 사실 이게 소개팅은 어떤 만남을 전제로 사적으로 친밀해지기 위한 만남이니까 물어볼 수 있어.
네, 그, 네. 네.
근데 그냥 그런 거 아니고 그냥 신입사원 들어왔는데 혹은 그냥 뭐 비즈니스 하다 만난 사람한테 어디 사세요?
오.
요즘 되게 하기 어려운 질문이에요.
맞아요.
어, 되게 약간 금기시되는 질문이 됐어요, 요즘은. 요즘은 왜 금기시되냐? 마치 이게 어떤 계급을 물어보는 것 같은 질문이 됐어.
그쵸. 음.
음.
계급까지는 아니어도 너의 그 어떤 자산 상태, 좋은 동네 사는지 나쁜 동네 사는지 이게 드러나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은연중에 머릿속에 계속 그걸 주입하면서 구분을 짓잖아요. 그래서 상당히 되게 불편한 질문이 됐어요. 막 물어봐도 되는 분들이 있죠. 부자인 분들한테는. 자, 이분 혹시 누군지 아세요?
그 에이피알 대표.
오!
오.
역시 주식을 열심히 하니까
아,
아, 그쵸, 그쵸.
아, 주식을 열심히 하니까 에이피알이죠. 화장품 회사.
네.
이분이 상당히 젊은 나이에 자수성가해서 기업 가치가 뭐 이분이 들고 계신 자산만 해도 조단위예요. 이분은 어디, 어디 사실까요?
한남동?
한남동?
트리마제?
트리마제?
한남더일.
한남더일. 어, 한남더일. 살만하죠. 이분이 사시는 곳은 여기입니다.
오,
오,
여기에 펜트하우스에 사는데 펜트하우스는 가격이 얼마 정도 할 것 같아요?
오. 한 이백억 때려야 될 것 같은데요?
어우, 이백억. 여기 가격이 이백구십억이랍니다.
오,
오.
이게 올해, 올해 중순에 기사가 났어요. 근데 이 김병훈 대표님 가지고 계신 자산이 이 점 오조라고 합니다.
오.
에이피알이 올해 처음으로 주주들한테 배당을 했대요. 근데 올해 배당으로 타간 액수만 사백삼십억이라고 합니다. 사백삼십억.
펜트하우스를 사고도 남아요.
어, 맞아요. 세금 다 뗐어도 그냥, 그냥 올해 일한 걸로 이 이백구십억 일시불 할 수 있는 분인 거예요, 이분은.
아,
그럼 일 퍼센트 좀 넘는 거예요, 사실.
아,
이 이백구십억은. 근데 여러분들 가진 총 자산의 일 퍼센트로 집 해결할 수 있어요?
아니요.
절대 못하죠. 상당히 슬픈 현실이죠. 매년 은행들에서 부자보고서라는 걸 냅니다. 순자산 상위 일 퍼센트 가구를 분석을 해봤대요. 상위 일 퍼센트의 총자산이 평균적으로 육십억.
오.
음.
오.
그리고 순자산은 평균 오십오억이랍니다. 부채도 얼마 없는 거예요. 오억 정도밖에 없는 거죠. 대한민국의 오천만 인구잖아요. 가구 수는 얼마 정도 될 것 같아요?
한 그래도 이천만 가구는 되지 않을까요?
삼십오만?
어, 맞아요. 사실 이거 보면 답이 나와 있습니다. 어, 이천삼백만 가구예요.
음,
근데 이천삼백만 가구인데 거기에 일 퍼센트라면 이제 이십삼만 가구라는 계산이 나오죠. 이 이십삼만 가구의 평균 순자산이 오십오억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근데 여러분, 강남구랑 서초구에 있는 모든 아파트를 다 세보니까 이십사만 천구백사십이 채래요.
음.
오.
부자 일 퍼센트네요.
부자 일 퍼센트 분들이 겨우 들어가는 어, 정도의 숫자인 거예요.
아.
강남 서초 아파트. 자, 근데 여러분들이 순자산 오십오억이 있어요. 집 얼마 정도짜리 집 사고 싶어요?
한 그래도 삼십억은 사야 되지 않나?
전 이십오억 경희궁 자이.
삼십억? 이십억?
어, 정확하네요.
아, 이런 디테일한, 디테일한, 어, 실명 아파트 토크 좋습니다.
네. <laughs> 네.
경희궁자이. 그러니까 그래도 한 삼십억, 삼십억, 이십오억은 태우고 싶다는 거잖아요.
음,
삼십억, 이십오억으로는 강남 솔직히 진입 못해요. 이게 사실 평균의 함정인 거예요. 이분들이 이게 평균적으로는 이렇지만 앞에 김병훈 대표님 같은 분들 이 집값은 더 비싸게 낼 거잖아요. 어.
음,
음.
그리고 이 중에서도 뭐 순자산 뭐 백억, 이백억인 분들이 있을 거고, 이분들의 집 하나씩만 골라 잡아도 그 가격 유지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그 여기 에테르노라는 글씨 보이나요?
네.
어, 에테르노 들어봤어요?
이름만 들어봤어요.
아이유.
어, 맞아요.
오.
아이유 사는.
가수 이제 아이유님께서 에테르노 청담이라는 곳에 살고 있죠.
청담, 청담.
네, 그 에테르노가 자기네들의 아파트를 분양할 때 하는 광고 홈페이지인데 뭐라고 써있어요? 집이란 우리들의 최초의 세계이다. 그것은 정령 하나의 우주다.
거의 무슨 그리스 신화 <laughs> 느낌.
<laughs> 굉장히 있어 보이죠?
네.
프롤로그, 막 이런.
어, 어 맞아요. 무슨 대서사시의 프롤로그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아.
자, 그다음에 맨 아래에 있는 거. 언제나 평등하지 않는 세상을 꿈꾸는 당신에게 바칩니다.
해요.
<laughs> 어, 그쵸. 이런 반응이 나올 수도 있죠. 예, 이건 사과까지 했어요.
사과문.
언론에서 어마어마하게 질타를 해가지고 이건 좀 부적절하다.
아,
아무리 어, 집이 그렇게 좋고 그런 곳이더라도 이렇게 위화감을 좀 조성한다.
음. 아, 쪼라쭈?
이런 비판이 많았어요. 자, 근데 이렇게 고급 아파트를 파는 사람들이 이렇게 마케팅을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하나은행에서 나온 이공이사 대한민국 웰스 리포트라는데 평균 가족이랑 식사하는 횟수를 세봤더니 부자들이 일반 대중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빈도가 높다는 거예요.
음, 오,
거의 매일 한다는 답변이 사십일 퍼센트였어요. 부자들이 집에서 시간을 사실 더 많이 보냅니다. 여러분이 부자라고 생각해보세요. 일 안 하고 싶지 않겠어요?
네.
네.
어, 내가 일궈놓은 자산만 갖고도 이렇게 따박따박 수익이 들어오고 직원들이 일해서 열심히 돈을 벌어주고 있는데
음,
그쵸.
내가 일을 왜 해? 부자들이 훨씬 더 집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고 시간적으로 더 여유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부자들한테 집은 지위제인 동시에 필수예요. 부자들이 어쨌든 일 끝내고 집에서 잘 공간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공간이 내가 돈이 많은데 훨씬 더 많은 돈을 지불할 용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세상에 부자는 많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세상에 부자는 많고 부자들한테 집은 보통 사람들한테보다도 더 중요합니다.
어,
네,
음.
음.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자, 그 다음 어려웠던 그 문장을 좀 풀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도 혹시 보신 적 있어요?
어, 뭐죠?
음.
이게 뭐냐면 우리나라 서울의 아파트의 급지를 누군가 매겨놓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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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도예요. 숫자가 낮을수록 좋은 겁니다. 일,
압구정이 일 점 영 급지네.
일 점 영.
어, 맞아요. 일 점 영이에요. 압구정부터 시작을 합니다.
어,
아,
음, 여기가 최상급지라는 거고, 이분이 보기에는. 그 다음에 반포 일 점 일.
어,
상당히 촘촘하게 소수점 단위 이렇게 돼 있어요.
음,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기사 많이 보다 보면 이런 단어 보신 적 있어요? 갭 메우기?
갭매우기 뭐냐면, 자, 여기가 평당 일억 갔어요. 그러면 옆에 있는 청담은 평당 한 구천은 가야 된다는 거예요.
음,
혹은 따라간다는 거예요. 강남이 쏘면 옆에 쏘고 그 다음에 옆에 쏘고 이렇게 간다는 거예요.
다 같이 오르는.
어, 압구정 현대 아파트, 대한민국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 우리가 봤던 일 티어, 영 티어라고 합시다. 영 티어 아파트. 자, 그게 이제 피디님들의 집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압구정 현대를 가진 사람의 이제 빙의를 해보는 겁니다. 눈 한번 감고. 일 점 일 티어인 그 반포의 원베일리가 평당 이억을 찍었어요. 근데 압구정은 이렇게 바뀐대. 이렇게 멋있게.
오.
저거보다 더 신축으로. 여러분은 평당 얼마에 파실 거예요?
삼억.
삼.
삼억? 그쵸? 원베일리보단 높게 받고 싶을 거 아니에요. 왜? 남들이 더 좋다고 얘기해 주는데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해도, 내가 그렇게 생각 안 해도 내가 그 돈 받을 수 있으면 받을 수, 받는 거잖아요.
맞아.
자, 근데 이렇게 팔린 가격 혹은 뭐 원베일리 평당 이억 이렇게 팔린 게 한 달 안에 다 뜹니다. 우리나라는.
음.
아,
이거는 이제 법으로 정해놨어요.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에서 제가 일부러 발췌해온 건데, 자, 거래 당사자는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계약을 체결한 경우, 여기에 이제 아파트가 포함이 됩니다. 거래 계약의 체결일부터 삼십 일 이내에 실제 거래 가격 등을 시장 군수 구청장에 공동으로 신고하여야 한다. 여러분들이 압구정 현대 삼억에 평당 삼억에 팔았어요. 오늘 팔았어요. 그러면 일월 이십삼일까지 이걸 신고를 해야 돼요. 그러면 이게 국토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이라는 곳에 다 뜹니다. 그리고 네이버 부동산에도 자동으로 스크래핑 돼서 뜨게 되는 거고.
음.
그리고 사실 이것보다도 시장은 더 빨라요.
아,
자, 이런
와.
오,
이 부동산 단톡방 혹시 들어보셨어요?
어.
약간
오.
처음 들어보는데?
부동산 단톡방이라고 부동산에 정말 관심이 많은 분들, 내 집값이 정말 중요한 분들, 어떻게 시장이 빠르게 움직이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정보방처럼 만들어 놓은 건데, 보시면 이런 거 보세요. 십이월 첫째 주 개포동 소식, 개자프 국평 사십칠억까지 매수콜 붙음. 개자프가 뭔지 아세요?
계좌표는 개포자이 푸르지오?
개포자.
호자이
개포자이 프레지던스 어, 라는 단지가
아,
아,
있습니다. 사십칠억까지 사겠다는 콜이 있었다.
매수를.
어, 사겠다는 매수자가 나타났다라는 거예요.
아,
이런 것도 나오고,
와. 근데 저 정보를 믿을 만한 건가요?
믿을만 한지를 이제 검증을 해봐야 되는데, 기자들도 이런 거 보고 뭐 진짜야 하면서 부동산에서 탐문한 다음에 부동산에서
어. 어.
오.
맞다고 얘기해주면 알려졌다고 이렇게 쓰는 겁니다.
어.
와.
그렇구나.
약간 찌라시 같은 건가요?
어, 그렇게 쓰는 거예요. 어, 맞아요. 찌라시 같은 거예요. 그리고 왼쪽에 있는 아실, 여기도 이제 그런 것들을 종합해서 제공하는 서비스인데, 여기도 실거래가 안 뜬 게 막 떠요. 많은 사람들이 아실은 알거든요. 이건 몰라도 여기 다 보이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정부보다 시장의 정보는 더 빠르게 돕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그런 신축 아파트들 요즘 궁금하잖아요. 잠실 르엘 삼십삼 평에 사십팔억에 거래됐대. 도대체 얼마나 좋은 아파트길래 보고 싶잖아요. 랜선 집들이도 가능합니다.
음.
아, 요즘 이제 유튜버 분들 중에 이런 거를 전문으로 파는 분들도 있어요.
맞아.
어. 이건 아마 메이플자이였던 것 같고, 여기 청담르엘, 잠실르엘 이런 거 한번 올라가면 어떻게 생긴지 다 볼 수 있어요.
오.
우리나라가 제가 챗지피티한테 물어봤어요. 인구 밀도가 어느 정도 되는지. 수도 인구 밀도를 이제 물어봤더니 서울이 전 세계에서 한 칠 위 정도 한다고 합니다. 근데 정말로 인구 밀도가 높아요. 선진국 많이 없죠, 위에는. 선진국 중에서 정말 상당히 높은 수준의 인구 밀도를 자랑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없어졌지만 우리나라 옛날에 이제 실시간 검색어 같은 것도 있었죠. 저는 이게 참 되게 우리나라의 재밌는 것 중에 하나였다고 생각을 하는데, 점심때 만나면 실검에 뭐 올랐니 갖고 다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전 국민이 하나의 관심사를 <laughs> 매일 받아보는 그 어떤 인식체계, <laughs> 이게, 이게 갖춰진 게 전 되게 신기했었는데, 유형적으로 초고밀, 무형적으로 초연결 사회다라고 얘기한 게 이런 포인트예요.
맞아요.
인구 밀도가 정말 높고, 그리고 비슷한 정보를 다 받아보고 어떤 정보가 하나가 오게 되면 순식간에 다 퍼지는 이런 그 특성을 갖고 있어요. 이런 특성을 갖고 있는 사회에서 사람들이 부동산을 어떻게 대하느냐. 래미안 원베일리 지금 팔사제곱 호가가 높은 가격 순으로 했더니 팔십오억 가는 것도 있어요. 누군가 팔십오억에 살 거예요. 왜냐면 아까 말했던 대로 누군가한테는 푼돈이거든요. 내 자산은 일 퍼센트밖에 안 되는 돈일 수도 있어. 근데 이게 원베일리 보시면 몇 세대야? 이천구백구십 세대잖아요. 이 이천구백구십 세대의 가격을 흔드는 거예요. 팔십오억에 팔렸대요. 원베일리 가지고 있어요. 내가 뭐 한강조망 나오는 세대는 아니더라도 못해도 한 칠십억, 칠십억은 받고 싶지 않겠어요?
음,
근데 중요한 거는 모두가 칠십억에 산 건 아니에요. 뭐 이거 경남 아파트 신반포 이십일 차인가? 뭐 통합재건축해서 한 거거든요. 경남 아파트 시절에 몇 억에 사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세상에.
어, 중요한 거는 근데 그분도 칠십억 자산가가 됐다는 거예요. 적어도 이 집을 갖고 있는 순간만큼은. 그리고 이거를 팔고 싶지 않은 거죠. 여러분 지금 원베일리 봤잖아요. 원베일리에서 금호까지 자전거로 삼십 분이면 갑니다. 한정거장 가면 논현, 신사, 압구정 가고 압구정 가면 옥수, 금호. 이렇게 오밀조밀 모여있는 도시에서 이게 이억 가면 저 옆에 아리파가 일 점 구억 원 하고 싶고 래미안 퍼스트는 일 점 팔억 원 하고 싶고 이렇, 이렇겠죠. 우리 사회는 유형적으로 초고밀, 무형적으로 초연결 사회고, 그래서 집값도 초서열화 돼 있다라는 겁니다.
어.
이게 서울 집값이 떨어지지 않는 큰 구조인 거예요. 제가 이해하는 바로는. 예.
음.
반박시 님 말 맞음 이거예요. <laughs> 자, 우리가 설국열차 얘기했잖아요. 설국열차에 이제 머리칸에 타고 계신 분들, 그분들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 돈이 풀리면 부자한테 쏠립니다. 우리의 소비는 다 사업에 흡수됩니다. 이게 뭐냐면 국세청 천분의 소득 자료를 분석한 건데, 근로소득으로 소득이 상위 일 퍼센트, 뭐 영 점 일 퍼센트인 사람이랑 종합소득, 여기 사업소득 포함한 겁니다. 상위 십 퍼센트까지는 근로소득이 앞서요. 근데 그 위로 가잖아요. 상위 오 퍼센트, 여기서 살짝 앞지르기 시작하죠. 그리고 상위 영 점 일 퍼센트, 네, 네 배로 앞섭니다.
네 배네.
이 구간도 중요해요. 왜 사람들이 쉽게 사업하지 말라고 하느냐.
아,
이걸 가기가 힘들어서 그래요. 근데 이걸 가는 사람들이 우리의 강남의 집을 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강남 집값이 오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뭘 해야 되냐?
사업.
강남에 집 살려면 소득을 늘려야 되고 사업을 해서 소득을.
다시 태어나자. <laughs> 예.
아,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강남, 강남에 입성할 수 없습니다.
아, <laughs> 너무 슬프다.
네, 가슴 아픈 사실이지만. 그래서 돈이 풀리면 부자한테 쏠린다. 그 부자가 이 머리칸에 연료를 공급한다. 여기가 이제 추진해서 앞으로 쏘면 대다수 뒤에 있는 사람은 그냥 무임승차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그 꾸린 열차가 있어요. 안 탄 사람 계세요?
근데 <laughs> 우리 차는 너무 느려요.
네. 근데 저 끝에 있을 거라 생각하잖아요.
저건 급, 급,
근데 그래도 어쨌든 가는 거예요. 설국열차에서 설국열차 밖에 있으면 어떻게 해요? 그냥 죽잖아요.
그쵸?
얼어 죽잖아요.
<laughs> 맞아.
얼어 죽지 않기 위해서 최대한 빨리 달려가서 올라타야 되는데 그 우리가 빨리 달려가는 속도가 결국엔 소득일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점점 빨라지고 있어요. 눈도 낮추고 뭐 이런 얘기를 사람들이 하는 이유가 그런 겁니다. 근데 그런 건 너무 이제 슬픈 얘기, 개인의 판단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얘기인데 어쨌든 큰 구조는 이렇다.
눈물이.
자, 이렇게 반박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집값 떨어지기도 하는데요. 맞습니다. 반박시 네 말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값이 잘 안 떨어지는 이유도 있거든요. 떨어지긴 떨어지는데 잘 안 떨어지는 이유. 그거는 이 편에 이어서 어, 설명을 해드리도록.
오, 아, 뭐야!
제가 이 편에서 이 저희 개인사에 대해서 좀 얘기할 거거든요.
어,
오.
근데 아, 이때입니다. 이때 얘기를 할 거예요.
어, 어?
아,
아,
집값이 왜 안 떨어지는지에 대한 얘기를 할 때 제가 뼈저리게 느낀 게 있어가지고.
그래요?
네.
뭐지? 이십삼 년?
그래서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 마지막으로 이제 질문. 틀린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하는 뭐 부분이 있었다면, 혹은 뭐 그냥 이 외에도 궁금한 부분.
근데 집값 떨어진다는 사람들이 주로 얘기하는 게 이제 인구 감소가 있잖아요.
네.
인구 감소하면은 사는 사람이 줄어들 거다.
네.
그러면 집값이 떨어진다.
네.
이런 의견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요?
근데 인구가 줄더라도 사람들은 다 서울로 모여요. 그러니까 서울의 인구는 안 줄어요.
편하니까.
부자들은 가장 최고급의 문화, 가장 최고급의 주거 이런 걸 향유하고 싶어요. 근데 그게 어디 있어요?
한강.
서울.
음, 결국엔 서울에 있잖아요. 서울은 부를 빨아들이는 곳이기 때문에 그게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인구가 줄어들더라도 가구 수는 별로 안 줄어요. 우리의 눈높이가 되게 높아져 있거든요. 요즘 신혼부부들도 오구 제곱 살아야 된다고 생각하잖아요. 눈높이가 올라와 있어요. 일 인당 점유 면적은 계속 늘어나고 있거든요. 옛날에 저는 삼십사 평 아파트에 오 인 가족이 살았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실 그때를 기억을 해요. 그래서 지금은 사실 감사해 해야 되는 거거든요.
아, 그쵸.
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눈높이가 잘 안 내려와요. 왜냐면 우리가 말했잖아. 아까 초연결 사회이기 때문에 남들이 어떻게 사는지 다 보여. 그리고 우리는 다 그걸 따라가고 싶어요.
음, 인스타그램을 지워야 돼요.
맞아요.
맞아요.
에스엔에스에서 너무 눈을 높여놓고 있어가지고.
모두가 인스타그램을 지우고 모두가 그 마인드를 버리잖아요. 그러면 이, 이, 이 구조가 깨질 수도 있어요. 근데 인간이 그게 쉽지 않잖아요. 본성이 그렇지 않으니까. 그래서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은 저는 아닌 것 같아요. 음.
오,
그래서 일 편 재밌게 보셨죠? 네, 봐주셨으리라 믿고, 우리 이 컨텐츠 톤에 맞는 재밌는 코너명 만들어주시면 저희가 소정의 좀 상품을 드리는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할 테니까요. 댓글에 많이 남겨주시면 선정해서 연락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